소송 전문 변호사의 동행에 대한 대응 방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변호사가 동행할 경우 고객은 법적 절차를 보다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으며 변호사는 고객의 권리를 보호하고 중요한 법적 절차에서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. 동행 시 변호사는 고객에게 발생할 수 있는 법적 결과를 충분히 설명하고 상황에 맞는 전략을 제시해야 합니다. 또한 변호사는 동행 전 사건의 세부 사항을 면밀히 검토하여 법정이나 조사기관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예상되는 쟁점들에 대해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. 동행하는 동안 변호사는 고객의 입장을 강력하게 대변하며 법적 요구사항을 정확히 이해하고 따를 수 있도록 지도해야 합니다. 동행 비용에 대해 사전에 고객에게 충분히 안내하고 동행이 필요한 이유와 그 절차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하여 고객이 비용과 절차에 대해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변호사는 동행 중 고객에게 필요한 법적 조언을 실시간으로 제공하며 사건을 진행하는 동안 발생할 수 있는 추가적인 법적 조치에 대해서도 안내해야 합니다. 고객은 변호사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사건의 진행 방향을 함께 고민하고 최선의 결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